최근 오 년간 우리나라에서 적발된 국가핵심기술 해외 유출 사건은 총 백억 원, 추산되는 피해액만 약 이십오조 원에 이릅니다. 단순히 숫자로만 보아도 엄청난 규모지만 더 큰 문제는 이 기술들이 대부분 반도체, 이차전지, 디스플레이처럼 국가 경제와 안보에 직결되는 첨단 분야라는 점입니다. 특히 유출의 상당 부분은 중국으로 흘러 들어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예전에는 단순히 기술 자료를 몰래 반출하거나 외국으로 들고 나가는 방식이 많았다면 최근에는 훨씬 교묘해졌습니다. 해외 기업이 국내에 자회사나 지사를 세워 우수한 연구자를 고액 연봉으로 스카우트하는 방식, 또 인공지능을 활용한 사이버 정보 수집까지 다양한 수법이 동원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단순한 개인 일탈이 아니라 조직적이고 계획적인 기술 탈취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는 범죄 수법은 빠르게 진화하는데 이를 규제하고 처벌하는 제도는 여전히 뒤따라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국회 토론회에서는 산업기술보호법, 첨단전략산업법, 방산기술보호법 등 관련 법률의 형벌 규정이 제각각이라 체계적 정합성이 떨어지고 이로 인해 제도적 공백이 생긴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들어 산업기술보호법은 올해 개정으로 처벌 수위가 대폭 강화됐지만 다른 법은 여전히 낮은 벌금 수준에 머물러 오히려 형벌 역전 현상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공통적으로 사후 처벌보다 중요한 건 사전 예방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연구 인력에 대한 성과 중심 보상 체계를 강화하고 인재가 국내로 다시 유입순환될 수 있는 구조를 만들며 동시에 법률 간 불균형을 해소하는 제도적 보완이 시급하다는 것입니다. 기술이 한번 유출되면 수년간 수백 명의 노력으로 쌓은 연구 성과가 하루아침에 물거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차단하는 게 최선이라는 논리입니다. 결국 기술 보호는 단순히 기업의 문제가 아니라 곧 국가 경쟁력과 안보의 문제입니다. 앞으로는 범죄보다 제도가 한 발 앞서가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